서울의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구 번 파워돌풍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였습니다. 삼 번 스타케이는 뒤처져 있습니다. 구 번 파워돌풍과 조인권 기수가 먼저 일마신차 앞서면서 선행을 노려나오고 육 번 달금이 안쪽 자리를 잡으며 이 위권, 그러나 이 위 자리를 꿰차는 바깥쪽 십 번 비체카입니다. 외곽에서 팔 번 용천지상도 삼 위권 도약해 나오고 육 번 달금과 칠 번 톱티어가 뒷선, 십일 번 빅스마트도 외곽에서 육 위로 등장합니다. 뒷선에 오 번 월드킹맨과 사 번 올포유어드림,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일 번 비엔토와 이 번 탄산, 최하위로는 삼 번 스타케이입니다. 선두는 구 번 파워돌풍, 바깥쪽에서 격차를 좁히는 오 번 월드킹맨, 바깥쪽에서 십 번 비체카가 따라붙습니다. 구 번, 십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팔 번 용천지상과 육 번 달금이 안쪽 자리 사 위로 따라가는 전개. 이제 사 코너를 돌면서 구 번 파워돌풍과 십 번 비체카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고 뒷선에 육 번 달금과 팔 번 용천지상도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 승부에서 사-, 난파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육 번 달금과 바깥쪽 십 번 비체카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육 번 달금을 위협하는 가장 안쪽 일 번 비엔토가 삼 위권까지 등장해 있습니다. 육 번 달금을 추격하는 십 번 비체카와 외곽에는 사 번 올포유어드림의 걸음이 돋보이고 안쪽을 파고드는 일 번 비엔토까지 혼전인 가운데 육 번 달금이 아직까지 반마신차 지키고 있습니다만 사 번 올포유어드림이 만만치 않습니다. 사 번 육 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사 번 육 번 일 번. 종반 역전에 성공하는 사 번 올포유어드림이었습니다. 신영철 기수 함께했던 사 번 올포유어드림이 가장 많은 기대를 모았던 육 번 달금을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넘어서면서 사 번, 육 번, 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사 번 올포유어드림 결국 종반 역